제20회 하이원 서울가요대상 본상 미쓰에이 축하드립니다.
미쓰에이 축하드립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 올여름 이분들의 상큼한 등장에 가슴 설렌 삼촌들이 많으셨죠? MC석에도 두 분이 있습니다.
네, 삼촌 무대뿐이 아니죠. 초등학생부터 30대까지 연령을 초월한 인기를 누빈 분들이신데요.
네.
Bad Girl, Good Girl, Breathe 두 노래 정말 다 너무 좋았어요.
자, 오늘 수지 양은 드라마 촬영 때문에 참석을 못했다고 하네요.
네, 네.
자, 대신 뭐 페이지와 민 씨가 더 꽉 찬 수상소감 들려주시겠죠.
네.
자, 수상소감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, 미쓰에이입니다.
안녕하세요, 미쓰에이입니다.
일단 하나님 아버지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저희 jyp 식구들 너무 감사드리고 또 AQ 식구들도 너무 감사드리고요. 두연수 팀장님 너무 감사드리고 보람 오빠, 선미 언니, 혜은 언니, 재호 오빠, 준길 오빠, 혜연 언니, 지선 언니, 영란 쌤 다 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오늘 수지 양이 함께하지 못했는데 너무 아쉽고 다음에는 꼭 같이 함께 했으면 좋겠고요. 저희 Say A 팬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. 항상 열심히 하는 미쓰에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